나 임신한 것 같아. 뭐? 임신한 것 같다고. 정말? 정말 임신이야? 야, 나도 이제 아빠 되는 거야? 좋아? 당연하지. 난 좀 당황스러운데. 왜? 우리 결혼식도 안 올리고 동거하는 중이잖아. 애 낳기 전에 혼인신고부터 해야 해. 그래야. 알았어, 알았어. 까짓 결혼하면 되지. 집에다 얘기할 거야? 그럼 얘기해야지. 애가 생겼다는데. 이젠 우리 엄마도 어쩌지 못할 거야. 아, 벌써부터 떨린다. 뭐가? 우리 엄마 볼 생각에? 가끔 자기한테 전화 오는 목소리 들어보면 카랑카랑 하신 게 보통 아닌 것 같던데. 맞지? 내 얘기 했는데도 인사 한번 오란 말 없는 거 보면 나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거잖아. 그치? 우리 엄마가 좀 드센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 그래도 자기 사람한테는 잘해. 자기 손주 임신했는데 설마 문전박대할까? 걱정 마. 내가 고아여서 반대하시는 거지? 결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반대 안 하실 거야. 병원부터 가보자. 그리고 집에 내려가자. 응, 알았어. 일주일 뒤. 뭐, 알을 배? 이기 미친나? 어디 근본도 없는 여자 만나 알을 뱉나 했었노? 엄마. 야, 네가 서울에 돈 벌러 갔지 아 낳으러 갔나? 나는 쟤도 마음에 안 들고 뱃속에 아도 못 믿겠다. 네? 어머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뱃속에 애도 못 믿겠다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말 그대로다. 네가 어디서 굴러먹다 왔는지 모르는데 네 뱃속의 아가 우리 핏줄이라는 걸 어떻게 믿노? 나 못 믿는다? 어머니. 엄마, 내 애 맞아. 우리 하정이 엄마가 생각하는 그런 애 아니야. 진짜 참하고 정숙하다고. 이기 여우한테 홀려도 한참을 홀렸네. 그걸 네가 어떻게 아노? 니네 만난 지 1년도 안 됐지? 그런데 남자랑 살림을 차려? 거기에 애까지? 야, 쟤 네 등골 빼먹으려고 작정한 꽃뱀이다. 엄마 아니야. 어머님, 저 그런 여자 아니에요. 그래, 엄마. 동거는 내가 하자고 했어. 서울살이가 너무 팍팍한데 집도 좁고 그래서 돈 있는 거 합쳐 조금 큰 데로 이사 나와 합친 거야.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사랑 좋아하네. 니는 남자니까 괜찮다. 그런데 여자 아는 그러면 안 되는 기다. 나는 그런 며느리 못 본다. 그럼 애는? 뱃속의 애는 어쩌라고요? 모른다.
내 아라는 보장도 없고 결혼식도 올리기 전에 아 임신한 거 동네 창피해서 말도 못한다. 네 알아서 해라. 지우든지 키우든지. 하지만 우리랑은 상관없으니까 우리 아들한테 더 질척대지 마라. 알았나? 말도 안 돼. 엄마, 화난 건 알겠는데 이러는 건 아니지. 이 자식, 니도 정신 차려라. 여자 잘못 만나 팔짝 꼬인 놈들 이 동네에서 못 봤나? 서울서 여자나 꼬시고 살 거면 고향 내려와 농사나 지어라. 아유, 엄마, 허락해줘. 어? 확마! 모사뿌기 전에 쟤 데리고 나가라. 꼴도 보기 싫다. 잠시 뒤. 어떡해. 이제 우리 어떡해. 걱정 마. 내가 어떻게 해서든 엄마 설득해볼게. 우선 먼저 서울 올라가 있어. 뭐? 혼자 먼저 올라가라고? 자기는? 엄마 저러는데 결혼을 어떻게 해. 내가 어떻게든 허락받아서 올라갈게. 정말 그럴 수 있어? 그럼 당연하지. 너는 신경 쓸 거 하나도 없어. 오로지 뱃속에 우리 호동이만 생각해. 알았지? 알았어. 빨리 올라올 거지? 그럼 30일 안으로 올라갈게. 나만 믿어, 응? 알았어. 나 불안하니까 자주 전화해야 해? 어. 일주일 뒤. 어머님, 어머님, 저 왔어요. 이 무슨 소린고? 야, 니 왜 또 왔는데? 재수없게 썩 꺼지라고 했는데 왜 또 왔는데? 어머님, 준재 씨가 연락이 안 돼요. 어머님께 저희 결혼 허락받고 온다는 사람이 일주일째 연락도 안 되고 오지도 않고 해서 와봤어요. 준재 씨 있어요? 없다. 없다고요? 어머님, 그럼 준재 씨 실종신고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도 안 나오고 저한테도 연락도 없고 어디 잘못된 거 아니에요? 니 싫어서 도망갔나 보지? 네? 생각을 해봐라. 니 누구 인생을 말아먹으려고 덜컥 임신부터 했는데? 가가 아직 나이도 안 많은데 아 애비를 어떻게 하노? 그리고 나 죽었다 깨어나도 고아 며느리는 보기 싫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아 지우고 준재 잊어버리고 새 인생 살아라. 어머님, 어떻게 그런 식으로 말씀하세요? 어떻게 생명을?
그럼 네 아니까 네가 알아서 하든지. 어쨌든 우리는 모른다. 어머님! 뭐 처녀가 알을 배놓고 무엇이 그렇게 당당한데? 준재 여기 없으니까 그만 포기하고 돌아가라. 어머님은 아시죠? 준재 씨 어디 있는지 아시죠? 모른다. 모르는데 어떻게 그렇게 태어나세요? 아들이 일주일째 행방불명이라는데 어떻게 눈 하나를 깜짝 안 하세요? 아시죠? 준재 씨 어디 있어요? 내 모른다. 어머니! 이봐라 이봐라, 성질 나온다. 야, 네가 아무리 참하고 착한 척을 해도 내 눈은 못 속인다. 고아가 참하고 착할 수가 없다. 어디서 어떻게 굴러먹다 온지도 모르고. 그리고 크면서 사랑 못 받아서 그 속은 얼마나 부족한 게 많겠노. 나는 절대 우리 아들 네 같은 여자한텐 못 준다. 어머님 제발요. 뱃속에 아이가 불쌍하지도 않으세요? 저 이 아이 안 없애요. 뭐? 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아이 지킬 거예요. 야가 뭐라카노? 야, 니 미친나? 아니요. 미친 건 제가 아니라 어머님이랑 준재 씨 같네요. 피도 눈물도 없는 냉혈한. 뭐? 이게 뭐라고 씨부리노? 저 보란 듯이 잘 살 테니까 두고 보세요. 그리고 나중에 후회하지 마세요. 네 소설 쓰나? 내가 왜 후회를 안 어? 우리 아들은 널 만난 게 똥 밟은 거나 마찬가지인데 무슨 후회? 고아 주제에 모성애는 있나 보네. 야, 니 아 낳아봐라. 그때부터 고생 바가지다. 세상 천지도 모르면서 꼴값하고 있네. 야, 니나 아 낳고 우리 준재 발목이나 잡지 마라. 내가 그땐 네 머리털을 다 뽑아버릴 거다. 네, 걱정 마세요. 저도 제 아이 당신 아들같이 무책임한 아빠랑 당신처럼 무식한 할머니 밑에서 안 키우고 싶네요. 뭐라카노? 저저저저저 여시 같은 게. 본 모습 나온다. 저 봐라. 썩어 빠진 년. 가볼게요. 준재 씨한테 전하세요. 지옥에나 떨어지라고. 뭐? 야, 어디 남의 귀한 아들한테 너나 지옥 가라. 니 한 번만 더 기어내려오면 그땐 똥물 맞을 생각해라. 소금 어디 있나? 아이, 재수없는 년. 에이. 잠시 뒤 동거남 시점.
갔어?
갔다.
아우, 다리야. 다리에 쥐났네. 아우, 오줌도 마려워 혼났네. 장롱 속에서 오줌 쌀 뻔했어. 걔는 왜 빨리 안 간 거야?
아가 보통이 아니더라. 지 할 말 다 하고. 너는 가랑 결혼했으면 기도 못 피고 살 뻔했다. 엄마 말 듣기 잘했지?
어. 아, 엄마 아니었으면 내 팔자 내가 꼴 뻔했어.
그래. 근본도 없는 아랑 살림 차리면 니만 손해다. 가만히 있어봐라. 저 아랫마을에 부잣집 딸 아름이 있지? 걔가 너를 아직도 못 잊는단다. 내가 거기 다리 한번 놔볼게.
진짜?
그래. 걔가 네 잘생겼다고 너 중학교 때 엄청 쫓아다녔잖아.
엄마, 그럼 구두방도 내줄 거지?
그럼 차려준다 하지 않았나? 서울 구두방에서 일했다고 하면 여기서도 잘 될 기다. 내가 하나 차려줄게. 그러니까 서울 갈 생각하지 말고 엄마 옆에 딱 붙어 사는 기라. 알았지?
알았어.
니는 무조건 엄마 말 들어야 잘 된다.
알았어. 6달 뒤. 출산이 얼마 안 남았네요. 힘들지 않으세요?
아니요. 어떤 아이가 나올지 기대되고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태교하고 있어요. 다 원장님 덕분이에요.
내가 뭐 한 게 있다고.
원장님 덕분에 저랑 호동이 살았어요. 동거하던 남자 사라지고 애 할머니한테 문전박대 당하고 진짜 어떻게 살지 막막했는데 미혼모 시설 알게 되고 원장님의 따뜻한 배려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정씨, 생각은 해봤어요?
입양이요? 원장님, 저 고아로 자라고 입양도 돼보고 파양도 당해봤어요. 그래서 엄마 없는 서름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요. 우리 아이한테 그런 비참함 느끼게 해주고 싶지 않아요. 이 아이 입양 안 보내요. 제가 키워요.
그래요. 하정 씨의 결정 존중해요. 하지만 진짜 쉽지 않을 거예요. 출산하면 우리 센터도 나가야 해요. 아시죠?
네.
시간 여유 있으니까 어떻게 아이와 함께 살지 잘 생각해봐요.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데까지 도울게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한 달 뒤. 원장님, 드디어 오늘이 출산이네요.
네, 이제 곧 엄마 되니까 마음 강하게 먹어요. 약해지면 안 돼요.
네. 그런데 자꾸 눈물이 나요. 엄마도 너무 보고 싶고.
아, 왜 안 그러겠어요. 아무도 없이 애를 낳는데 안 슬프면 말이 안 되지. 이제 곧 우리 하정 씨의 둘도 없는 피부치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외롭지 않을 거예요. 오늘은 날 친정 엄마라고 생각해요. 알았죠?
감사합니다.
아이를 위해서라도 강해져야 해요. 힘내요, 하정 씨. 잘할 수 있어요.
진통이 오는 것 같아요. 원장님.
그래요? 조금만 더 힘내봐요. 곧 간호사 온다고 했어요. 하정아, 하정아, 내 딸 하정아.
엄마? 아파요.
잠시 뒤. 고생 많았어요, 하정씨. 호동이 아주 건강해요. 우량아예요. 4.2kg이래.
아, 정말이요? 아, 얼른 보고 싶어요.
조금만 기다려요. 아이 데리고 올 거예요. 진짜 장해요, 하정씨.
진통하며 까무러칠 때 꿈에서 엄마를 봤어요. 엄마가 저를 부르며 옆에 계셨어요. 손도 잡아주고 힘내게 도와주셨어요. 그렇게 한 번도 꿈에도 나타나지 않던 엄마가 제 옆에 있어요. 꿈이지만 너무 행복했어요.
꿈 아니에요.
네?
진짜 하정 씨 친엄마가 오셨어요.
네?
하정 씨를 애타게 찾고 있다가 우리 센터에 있는 거 알게 됐고 연락했더니 애 낳으러 갔다고 해서 여기로 바로 뛰어오셨어요.
말도 안 돼.
들어오세요. 하정아, 하정아, 내 딸, 사랑스러운 우리 딸.
엄마? 진짜 엄마야? 진짜 우리 엄마 맞아?
맞아. 하정아, 미안하다. 엄마가 정말 미안해. 잠시 뒤. 니네 아빠 갑자기 죽고 살 길이 막막했어. 너를 잠시 고아원에 맡기고 다시 찾으러 갈 생각이었어. 정말이야.
그래. 그래서 나도 엄마 매일같이 기다렸어. 그런데 1년이 지나도 2년이 지나도 엄마는 오지 않았어.
미안하다. 너랑 있을 집 한 칸이라도 마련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
니네 아빠 빚까지 갚으려고 하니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구나. 그래도 내가 어떻게 해서든 네 옆에 있었어야 하는 건데 내 잘못이 커.
그래서 나 찾으러 왔었어? 고아원에?
그래. 집 한 칸 마련할 정도 돈 모은 후에 갔었지. 그런데 네가 일본으로 입양이 됐다고 하더라고.
일본 교포분이 나를 선택하셨어.
그래도 널 찾고 싶었어. 널 데리고 오고 싶었어. 그래서 알아보니 그쪽에서 널 입양하면서 너에 대한 자료를 다 파기해달라고 부탁했다고 하더구나. 네가 일본에서 빨리 적응했으면 하는 마음에서 한국의 모든 걸 차단하고 싶다고. 그래서 엄마 그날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다시는 너를 볼 수 없다는 생각에.
나는 몰랐어. 양부모가 그렇게까지 했을지. 나도 그 집에 입양돼서 처음엔 좋았어. 양엄마가 교포라 한국말도 잘하셨고 정서도 잘 맞았어. 두 분이 그렇게 나한테 잘할 수 없었지. 그런데 난 그런 행복을 누릴 자격이 없었는지 갑자기 양엄마가 암에 걸려 돌아가셨어.
어머.
양아버지는 이내 재혼을 하셨고 재혼한 여자가 나를 키우기 원치 않아서 그래서 다시 한국의 또 다른 고아원으로 오게 됐어. 파양된 거지.
미안하다. 내가 널 고아원에 보내는 게 아니었는데. 정말 미안하다.
그래도 엄마가 나를 잊지 않고 나를 계속 찾아준 덕분에 이렇게 만나게 되고 괜찮아. 이렇게 만났으면 됐어. 엄마는? 엄마는 어떻게 살았어?
엄마? 언젠가 너를 만나면 당당하고 멋진 엄마의 모습으로 만나고 싶었어. 그래서 닥치는 대로 일을 했지. 동대문에서 옷장사를 하다 그게 어떻게 잘 돼서 돈도 많이 벌었어. 지금은 먹고 사는데 걱정이 없어.
그래? 어쩐지. 저기서 걸어오는데 나는 패션 모델이 걸어오는 줄 알았어. 엄마 너무 멋있어.
그래? 그런데 내가 많이 아파.
어디가?
위암이래. 다행히 전이된 곳은 없어서 위 절제만 받았는데 앞으로 추적검사 계속하며 지켜봐야 한대.
어머.
암 진단받고 너를 더 적극적으로 찾았어. 진짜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죽기 전에 네 얼굴 한번 보는 게 소원이었어.
엄마.
앞으로 우리 절대 떨어지지 말자.
엄마.
내가 최고급 산후조리원 예약해놨어. 퇴원하면 그쪽으로 가자. 내가 그동안 못해준 거 우리 딸한테 다 해줄 거야. 하정아, 정말 엄마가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이틀 뒤.
이런 곳이 있었다니. 엄마, 천국이 따로 없다. 너무 좋아.
좋아? 우리 딸이 좋으면 됐다. 남편 없다고 기죽지 마. 엄마가 우리 호동이, 우리 딸 하정이 앞으로 최고급으로 키울 거야. 나쁜 놈.
어?
너애 낳는 동안 미혼모 센터 원장님이랑 얘기 많이 했어. 너 어떻게 미혼모 센터까지 오게 됐는지, 네가 그동안 어떻게 지내왔는지 다 들었어.
그랬어?
엄마, 그 자식 수소문하고 있어.
뭐?
우리 딸 이렇게 만든 놈 가만 안 둘 거야. 엄마 절대 그냥 못 넘겨.
뭘 어쩌려고.
너는 몸조리나 잘해. 엄마가 다 알아서 할게. 너 고아라고 무시하고 임신한 애를 문전박대하고 절대 두고 볼 수 없어. 가서 다 뒤집어 놓을 거야.
일주일 뒤 엄마 시점.
계십니까? 아, 구두 보러 오셨어요? 찾으시는 스타일 있으세요?
아들, 엄마 왔다. 아니, 누가 남의 집 가게 앞에다 차를 저렇게 세워놨노? 비싼 외제차면 다 아나. 나타나기만 해봐라. 내가 얼굴을 확 뜯어놔야겠네.
저 차 제 건데.
네? 아줌마가 저리 대놨어?
네. 무슨 문제 있나요?
아니, 차를...
엄마, 손님이잖아.
아줌마, 그냥 빈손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 알죠? 남의 영업장에 차를 대고 구두 구경을 했으면 뭐라도 사갖고 나가이소. 알겠는겨?
저 끝에서 요 끝까지 다 사면 되나요? 네? 저 구두를 다 산다고요? 여기 구두들 비싼 것도 아니고 그래봐야 얼마 안 하잖아요.
아이고, 맞아요, 맞아요. 얼마 안 해요. 야야, 뭐하노? 얼른 싸라. 얼른 싸고 얼만지 알려드려라. 아이고, 역시 돈 많은 사람은 다르네.
그래도 신어는 봐야지. 아줌마, 구두 좀.
네?
이리 와서 신겨보라고.
이 여자가 뭐라카노? 나 여기 점원 아닌데? 야, 김양 어디 갔노? 가는 왜 만날 올 때마다 없노? 좀 기다려 보이소. 여기 점원 올 겁니다.
나 바쁜데 안 팔 거면 가고. 제가 신겨드리겠습니다.
아니다, 됐다. 내가 한다. 이리 줘봐라. 어때요? 편하죠? 우리 구두 엄청 발이 편한 구두라 얘.
글쎄.
아이씨, 이 여자가 미친나. 신발을 신으면 곱게 신을 것이지 왜 발로 나를 차는데? 아우, 아파라. 이 힐이 얼마나 아픈데. 돌았나 이 여자.
네가 우리 딸 이렇게 뻥 차버렸잖아. 니들이 임신한 우리 딸 내쫓았잖아. 그거 복수하는 거야, 이 쓰레기야.
뭐라 카노 이 여자.
너 이준재, 김하정 기억하지? 온갖 사탕 발림으로 애 임신시켜놓고 도망간 비겁한 새끼 이준재. 너 맞잖아. 누구세요? 누구신데 그 얘기를. 나 하정이 엄마. 네?
뭐라 카노 이 여자.
내가 하정이 엄마라고. 니들이 고아라고 그렇게 무시하고 사람 취급 안 한 그 하정이 엄마라고. 우리 딸 이제 고아 아니라 내가 하정이 엄마라고.
엄마야. 자식 버리고 갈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애미 노릇한다고 엄한 데 와서 난리네. 하, 지나가는 개가 웃겠네.
뭐라고요?
아니, 막말로 1차 당신이 버리고 2차 우리가 버린 건데 1차 먼저 버린 당신이 책임이 더 큰 거 아이가?
뭐라고? 이 여자가 진짜 말이라고?
아니 그래서 뭘 어쩌겠다고 다 끝난 일로 찾아와 남의 영업장에서 행패인데? 니도 하정이처럼 쫓겨나 볼래?
아니, 쫓겨나도 당신네들이 쫓겨나야지.
뭐?
이 건물 내가 샀거든.
뭐?
이 건물 이제 내 거라고. 나 여기 월세 비싸게 올려받을 거니까 능력 안 되면 나가.
뭐라고? 아, 그리고 자네 다음 달 결혼한다면서? 저 옆 동네 부잣집 딸이랑. 그런데 어쩌나 그 집에서 파혼시킬 모양이던데. 뭐라고요? 내가 그 집에 가서 네가 얼마나 비겁하고 못된 놈인지 소상히 까발렸거든. 우리 손주랑 친자 확인도 끝냈어. 뭐? 이 여자가 정말! 뭐? 네가 우리 딸한테 누구 핏줄인지 알게 뭐냐고 했다면서? 그래서 내가 친절하게 친자 확인까지 했어. 그런데 저 새끼 아들이 맞더라고. 나도 우리 손자가 저런 바보 병신 새끼 아들이라는 게 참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어쩌겠어?
하정이 애 낳았어요? 하정아, 저 하정이 아직 못 잊었어요. 하정이만 괜찮으면 만나고 싶은데.
미친. 야, 우리 딸이 미쳤니? 너 같은 인간을 상대하게? 허튼 수작 부리지 말고 너는 네 죗값 받을 준비나 해.
아니, 지가 원해서 안 낳아놓고 우리 아들이 무슨 죗값?
소송할 겁니다. 우리 호동이가 당신 친자라는 인지 청구 소송, 그리고 양육비 청구 소송까지.
뭐? 아니, 이 여자가 뭐라는 거냐? 양육비를 우리가 왜 내?
그게 대한민국 법이니까요. 너 이 자식 평생 우리 호동이 양육비 내야 할 거야. 그리고 정상적인 결혼 생활은 앞으로도 못할 거야. 알겠니?
대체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
돈이나 준비하고 기다려 이 새끼야. 그리고 올린 월세 못 갚을 것 같으면 나갈 준비하고.
잘못했습니다. 제가 다 잘못했어요, 장모님. 우리 엄마가 다 시킨 일이에요. 저는 하정이 아직도 사랑합니다. 제발 노여움 푸시고 하정이랑 저 다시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아니, 이놈이 뭐라카노?
엄마도 무릎 꿇어. 이 새끼 머리 잘 돌아가네. 야, 내가 그런다고 너 봐줄 것 같아? 장모님은 개뿔. 네가 아무리 손이 발이 되도록 빌어도 나 눈 하나 깜짝 안 해. 그러니까 네 죗값 어떻게 받을지 그 궁리나 해. 이 미친 새끼야.
그 후. 네, 그렇게 엄마의 복수와 응징으로 두 모자는 폭삭 망했고 그 동네에서도 손가락질 받아 더 시골로 야반도주했다고 하네요. 그래도 양육비는 꼬박꼬박 들어오는 걸 보니 살아있긴 한가 봅니다. 엄마는 저와 우리 호동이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셨고 손자 재롱에 힐링이 됐는지 건강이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평생 요즘처럼 행복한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저는 아주 잘 지내고 있습니다.